여기 164쪽에 12번이고, 이렇게 이것은 지금 어떻게 지금 봐야 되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지, 이렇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런데 얘가 한 개짜리면 상관이 없거든? 근데 여러 개 있으면은 이게 막 여러 개 붙어 있는 문제 꼴에서 뭐 길이를 좌우를 다 주면 좋은데 막 가운데 길이 예를 들어서 뭐 봐봐. 이거 똑같은 원기둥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대나무 이렇게 막 그 일본 뭐 여기서 막 이렇게 막 자르는 거 막 보는 거 봤니? 그런 것처럼 만약에 한 칸 다 잘랐어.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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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에 자꾸 요것만 실제로 구하라는 거야. 근데 길이를 여기치하고 여기밖에 안 줘버려. 그럼 가운데 거 길이를 모르니까 이 방법을 이용해서는 다 구할 수가 없어. 상황이 처음과 끝만 줘버리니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이 그림 보니까 저 그림은 아니라 지금 저렇게 자른 거 말고 이 그림을 보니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아니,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제일 왼쪽 부분.
그렇지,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것도 이렇게도 상관이 없는데, 왜냐하면 이게 그 여러 개 붙어볼 때는 못 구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붙여버리는 거지. 여기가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4하고 8짜리가 있으면 여기다가 4하고 8짜리를 이렇게 붙여본다, 이렇게. 그러면은 반지름 길이가 얼마이고?
4.
4. 그럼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12인 것의 절반만 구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여러 개 붙여서 저런 형태로 하는 것이 더 나은 거. 물론 잘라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원기둥 전체 구하고 이 원기둥의 절반 이렇게 해도 돼. 그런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왜냐면 더했다 뺐다는 귀찮으니까. 아니 막 뭐냐 하나 구하고 또 구하고 하려면 귀찮으니까 저렇게 한 것이 좀 이거 둘 다 잘 해보고.
됐어?
구했어?
네.
아, 내가 이거 안 끝났었네. 얘 답이 지금 얼마냐면 유제 4번에 120도? 지금 뭐, 안 해봐도 되겠지? 뭐, 다른 애들 나중에 혹시 나중에 또 봤을 때 모르겠으면 다른 사람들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물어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사각 뿔의 부피 구하랬어. 뿔의 부피는 무조건 3분의 1을 쓰고 시작을 해야 되지. 근데 밑넓이는 삼각형, 아니 뭐 사각형이니까 6, 8에 48인데 48로 안 쓰고 이렇게 쓴 이유는 약분한 게 나으니까 그냥 안 쓴 것 뿐이야. 그다음 곱하기 높이가 10. 약분하면 2니까 2 뭐냐 16에다가 10을 곱하니까 160 세제곱 센티미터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하는 거. 이거는 좀 간단하니까 그 밑에 것까지 좀 보면서 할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가 지금 원뿔의 부피 구하랬어. 원뿔의 부피를 구하려고 하면은 또 이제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원의 둘레가 12파이라 했으니까 2파이 r이 12파이가 되어져서 약분하니까 여기서 r 값이 6이 다 나오는 거죠, 여기가. 그럼 이것도 뿔이니까 얼마 곱하고?
3분의 1.
3분의 1 곱하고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 이렇게. 그럼 또 약분하니까 2 돼서 12에다가 8 곱하니까 얘가 96. 요 파이 꼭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써줘야 된다. 뭐 이런 형광. 뭐 복잡한 것은 아직 없는 것 같아. 이거 하나만 더 보고 그다음에 이번엔 원뿔대, 아까 원뿔대의 겉넓이 구하는 형태하고 똑같지. 이것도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을 빼는 거야. 그러면 이제는 좀 생각을 해볼게. 아, 근데 이거는 뭐 묶어봤자 별반 차이 안 나겠다. 그냥 한 것이 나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일단 큰 거는 3분의 1 파이에다가 R에 제곱해야 되니까 6 곱하기 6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높이가 10이지. 이게 지금 밑넓이 높이 빼기 3분의 1 곱하기 파이, 그 다음에 밑넓이가 3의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계산해서 값이 얼마인지 찾으면 되겠다라는 거지. 여기 약분하면 2니까 2, 6, 12에 이거니까 120 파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약분하니까 3, 5, 15 파이. 따라서 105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뭐, 이게 막 복잡한 형태는 없어 보이긴 한데, 이게 이제 간단한 걸 빨리 풀 줄 알아야 응용돼서 나오거든. 당연히 막 이렇게 쉽게 내는 것도 있어. 그러나 복잡한 것들이 있으니까 좀 빨리 풀어내야 돼. 5번, 6번, 유제 5번, 6번, 7번 해보게. 네, 그럼 보면 <clears throat> 그 유제 5번의 답이 12cm고, 9번에 9cm, 312 세제곱 센티미터. 봐야 될 게 딱히 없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아까 그 삼각뿔의 부피는 그 성은 어떻게 구한다고? 삼각뿔의 부피는?
분모가 가로 세로 높이.
그지? 근데 삼각뿔은 직육면체를 꽉 채운 거에서 구한다겠지 원래가. 그 말했지. 이제 잘 생각해봐. 자, 얘 삼각뿔의 부피 구하랬단 말이야. 요거 지금이. 그지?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하는 거냐? 뿔이니까 3분의 1. 그 다음에 누구를 밑넓이로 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돼. 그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밑넓이로 할 걸 결정했다고 치면은 밑넓이 구해야 되니까 2분의 1. 그 다음에 가로가 6이고, 그 다음에 세로가 6이니까 6 곱하기 6 밑넓이 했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지금 높이가 되는 거지. 높이는 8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지? 그런데 그냥 이렇게 하려면은 누가 가로고 세로고 높이인지 막 따져야 되잖아. 예, 근데 그냥 바로 어떻게 하라고? 삼각뿔의 부피는
9
6분의 1. 누군가 하나가 가로고 누군가 하나가 세로고 누군가 하나가 높이야. 가로, 세로, 높이 다 필요가 없지. 그냥 가로, 세로, 높이 곱하면 되니까 막 곱하면 되거든 그냥. 그렇지? 근데 이거는 이걸 아는 사람은 암산으로도 해보지. 왜냐하면 6분의 1이 사라질 거니까 아 48이겠구나 하고 바로 다 써버리는 거지. 어쨌든 간에는 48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지금이 이게 뭐 한 개만 더 봐본 다음에 여기 풀어보라 할게. 여기는 이제 뒤쪽을 이용을 하면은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는 내용이 있거든. 뒤쪽 거를 이용을 하면 이게 막 복잡하진 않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라고 한 다음에 그 연속으로 두 개를 풀라고 한 거야. 얘는 지금 회전했어.
회전체는 항상 어떤 형태로 봐야 되냐면 회전체는 그 도형을 선대칭을 하는 거지. 이게 요 삼각형을 선대칭을 하면은 요렇게 갈 거고, 그 다음에 이 직선은 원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그럼 얘는 지금 원뿔이야. 그럼 원뿔의 겉넓이 어떻게 구해? 자, 이 원뿔의 겉넓이. 모선, 반지름, 파이 이러면 옆넓이 끝나면 되겠지.
파이
그 다음에 파이 r의 제곱 이러면은 옆넓이 끝난 거야.
파이 R.
36에다가 60이니까 얘가 96파이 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갈 것이고, 겉넓이는, 밑넓이는, 아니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파이, 그 다음에 밑넓이가 반지름 6이니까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는 8이니까 8 하면 되지. 그리고 여기가 2니까 12에다가 8 곱하니까 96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될 것이다. 모선 반지름 파이 잘 기억을 해야 돼. 좀 빨리 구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 8번, 9번, 10번, 유제 8번, 9번, 10번 그거 봐볼게. 같이 봐보던지. 예, 유제 8번은 180세제곱 센티미터고, 유제 9번은 210파이 제곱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는 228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고 하면서 그러면 이걸 좀 지금 뭐 한번 여기다 한번 풀어봐봐. 내가 설명할게. 한번 고민해보고, 이거는 지금 이 원뿔을 이렇게 했는데 옆넓이 구하려면 지금 뭘 찾아야 되는지 알겠지? 모선, 반지름 뭐 이런 거 알아야 되잖아. 지금 뭘 찾으라고 좀 한 거야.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내가 설명할 테니까. 그 나머지 사람들도 저거 스스로 고민해본 다음에 풀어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풀이 영상 봐야 된다. 이거는 끊고, 반드시 끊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이, 얘 지금 모선의 길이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어쨌든 간에 이것을 전개도를 그리면 부채꼴 모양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한 바퀴를 돌면은 요만큼 색칠될 거고, 두 바퀴를 돌면은 요만큼 색칠될 거고, 세 바퀴를 돌면 이만큼 색칠을 돼. 다시 말하면 이 회전수가 뭐랑 관련이 있다는 소리야?
옆넓이.
회전수가 옆넓이긴 한데 회전수로 뭘 판단하라고 한 거냐면 이 회전수로 이 중심각의 크기가 몇 도인지를 구하라 이런 소리인 거야. 예. 회전수로. 근데 한 바퀴를 다 도면 몇 도야?
360.
360도를 뭐로 나눠보면? 뭐로 나누면?
회전수.
회전수가 몇 바퀴 회전했냐 이걸로 나눗셈 해버리면 이렇게 이게 360도 나누기 회전수를 해보면 이게 또 중심각의 크기가 나오게 된다라는 상황이지 이렇게. 근데 그것이 회전수가 3회전이니까 360도를 3회전 했으니까 중심각의 크기가 120도야. 그러면 또 중심각 나오면 또 뭔 생각이 들어? 중심각은 360도 곱하기
7. 아, 모선분.
360도 곱하기 모선분의, 그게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이잖아. 모선분의 반지름 이렇게 하고 요거 약분하면 요거 3되지. 그래서 이거 L을 여기다 곱하니까 L은 9다 이렇게 나오겠지. 요거 풀면 역시 요걸 푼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 모선의 길이가 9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옆넓이는 끝났지. 옆넓이는 모선 반지름 파이 다 붙이면 되니까 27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될 것이다. 이게 다시 말하면 여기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이 이 그 원뿔을 막 굴려가지고 색칠을 해서 몇 바퀴를 회전해서 돌아온다 이렇게 말하면 그 360도 나누기 회전수를 하면 각도가 나온다는 생각을 잘 해야 되고, 또다시 각도는 360 모선분의 반지름이었다. 이게 막 섞이는 문제의 형태였다라는 거를 잘 정리를 해야 된다 라는 거. 그리고 잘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풀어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영상 이어서 봐야 돼. 다시 말하면 여기에서 끊어야 돼. 끊고 문제 풀어봐야 돼. 봐볼게. 얘는 지금 그 중요한 것은 먼저는 이게 최단 길이지. 그지? 최단 길이는 직선이고, 그럼 전개도 상에서 봐야 되니까 이 전개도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로 가라는 소리는 얘가 이렇게 반드시 간다는 소리야. 이렇게. 근데 그것의 바깥 부분이 색칠된 거니까 지금 여기를 구하라는 소리지. 다시 말하면 이것은 활꼴의 넓이 구하라는 소리야 지금이. 그지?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얘가 중학교 1학년 수준에서 얘를 물어봤다는 소리는 이 각이 90도가 아니면 못 풀어. 근데 실제로 90도 나올 걸 이거 어떻게 구해, 이 각도는?
360도 곱하기 오늘 이거 몇 번을 말하는데 모선분의 반지름이 이렇게 빨리 구하니까. 그리고 90도라고 나오지 약분하면이 이 각이 90이야. 근데 요 길이가 8이니까 이제 끝났지. 이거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 빼면 되잖아. 이게 부채꼴의 넓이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360에 90이면 4분의 1이지. 여기에서 삼각형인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8을 빼겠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얘가 이제 16파이에다가 이렇게 계산하면 4, 8에 32. 이거는 계산 못하니까 그냥 답이 이렇게 된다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알겠어? 자, 일단 여기 책 숙제는 뭐냐 174쪽까지만 하게. 일단 이번 주 다음 주에 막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진 않을 거니까 여기 막 나오고 안 나오고 해서.